원래 그 다낭성이라는 말은 말 그대로 낭을 여러 개 갖고 있다는 이야기예요. 처음에 그 배란할 때는 사실은 여러 개 갖고 있어요. 여러 개 갖고 있다가 그 중에 똘똘한 것만 이렇게 솎아주게 하던 것처럼 그렇게 해서 없어지고 강력한 것만 서너 개 준비되어 있다가 최종적으로는 마지막으로 난자가 하나만 탁 이렇게 배출돼요. 그랬을 때 우리가 이제 배란이라 그래요. 그래서 하나가 배란되는 게 정상적이에요. 뭐 경우에 따라서는 두 개가 되어서 우리가 뭐 그 이난성 쌍생아도 나올 수 있지만 정상적인 경우에는 하나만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. 그랬을 때가 그게 이제 완전하게 하나가 되는 거죠. 우리가 과일 많이 달리면 이렇게 솎아주던 것처럼 많이 있다 보니까 이게 불완전해요. 다낭성이라는 건 포도송이처럼 많은 그 난자가 한꺼번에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다 제대로 그 임신할 수 있는 능력이 안 되게 되는 거죠. 그래서 불임이 되고 또한 생리 주기도 흔들리게 되고 그렇습니다. 그 말은 다낭성이라는 말 자체가 왔다는 것은 미성숙 배란이라고 보시면 돼요. 성숙 배란이 아니고 미성숙 배란이기 때문에 한의학적으로 이런 부분을 기능을 활성화시켜 주면은 성숙 배란으로 되어서 그 하나의 난자를 배출함으로써 임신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되리라고 봅니다.